어쩌라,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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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라고. 민국이 봐라, 민국이. 민국이 만져달래. 아이고, 예뻐라. 아이고, 예뻐라. 민국이, 민국이 예뻐라. 너도? 아이고, 예뻐라. 아유, 우리 대한이. 대한민국 할 때 대한이. 민국아, 대한아, 민국아, 어쩌라고. <laughs> 어쩌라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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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민국이는 <laughs> 지금 엄마 사지하려고 난리 났어. 나, 아, 야, 힘이 너무 세, 이 새끼. 하지 말라고. 어, <laughs> 어쩌, 어쩌, 어쩌? 어? 대한이하고, 어, 어쩌, 어쩌? <laughs> 뭐 하는 거야? 하지 말래잖아, 민국이가. 그치? 그치, 민국아? 하지 말랬지? 어, 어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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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. 야, 엄마 옆에 너 만지지 말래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 하라고? 어휴, 사랑해.